안녕하세요. 로또 트로트 TV방송 대박! 네, 로또 트로트를 사랑해주시는 전세계 시청자 여러분, 1095회차 육해공 해병 대령 가수 이대령이 오늘 멋진 로또 1등 당첨 번호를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를 많이 많이 해주시고 함께 응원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우리는 1등 당첨 번호가 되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번엔 제가 정말 47억에 당첨되는 번호를 꼭 뽑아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로또 1등 당첨 번호 첫 번째 번호 뽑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번호 갑니다. 셋, 네. 자, 37번이 추첨됐습니다. 7번 끝수 37번. 네. 자, 37번이 추첨이 됐고요. 자, 두 번째 번호 갑니다. 하나, 둘, 셋. 웬일입니까? 29번이 계속 여기 머물고 있다가 29번 제 생일 번호를 뽑았습니다. 29번, 29번이 추첨됐습니다. 네. 야, 우리 효자 자식이 될 것 같습니다. 29번이 제 생일 번호, 생일날 번호입니다. 참 좋은 번호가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번호 갑니다. 하나, 둘, 셋. 오! 네, 38번 광대궁수가 나왔습니다. 너무 멋진 번호 여러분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38번. 네. 자, 네 번째 번호 우리 1095회차는 정말 이대령 황금손이 한번 추첨을 멋있게 하고 있으니까 같이 함께 응원하시고 여러분 경제적인 문제를 시원하게 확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번호 갑니다. 오! 네, 우리 8번 끝수 우리 8번 나왔습니다. 8번. 네, 8번, 38번 너무 좋은 번호가 지금 쏙쏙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나올 번호들이 줄을 서고 나왔습니다. 자, 다섯 번째 번호 갑니다.
오! 네, 6번. 6번 번호가 노란 황금알이 나왔습니다. 6번. 6번 번호 단번대가 지금 6번, 8번 이렇게 멋있게 출연을 했고, 자, 우리 운명이 달려있는 번호, 우리 로또 트로트에서는 여섯 번째 번호를 로또 1등 당첨 번호, 운명이 달려있는 번호라고 합니다. 자, 운명이 달려있는 번호 시청자 여러분 함께 응원해주세요. 자, 뽑으러 갑니다. 하나, 둘, 셋. 우! 야, 쌍쌍 번호 44번이 나왔습니다. 44번이 굉장히 많이 출연하는 번호입니다. 멋진 번호 44번이 당첨됐습니다. 자, 마지막 우리 로또 트로트 방송국에서 뽑는 보너스 번호 2등 번호, 로또 당첨 2등 번호 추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응원해 주세요. 하나, 둘, 셋! 오! 와, 일났습니다. 끝번호 88번호가 지금 가족수들이 다 나와버렸네요. 8번, 28번, 38번, 8번 번호의 가족수가 나왔습니다. 이 번호가 1등 번호로 나온다면 여러분 정말 얼마나 좋겠습니까? 기도해 주십시오. 네, 자, 여러분 귀에 쏙쏙 들어갈 수 있는 번호를 한번 함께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37번, 두 번째 29번, 네, 세 번째 38번, 네 번째 8번, 네, 단번대입니다. 다섯 번째 6번, 운명에 달려있는 번호 여섯 번째 번호 44번, 네, 보너스 번호 우리 2등 번호 28번, 8번의 가족수가 이렇게 쏙쏙 나왔습니다. 여러분, 1095회차는 대박나는 번호, 로또 1등 당첨 번호를 육해공 해병 대령 가수 이대령이 멋있는 번호를 추첨했습니다. 이 번호가 나올 수 있도록 대박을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자, 1095회차 8번 가족수 끝번호가 나올 수 있도록 대박!